이번 시간에도 계속해서 창문을 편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창문의 제일 윗부분을 편집하도록 하겠습니다. 상인방이죠. 밀고 끌기 도구로 바꾸시고, 그래서 바깥으로, 그 다음에 더블 클릭, 이런 이렇게 하게 되면, 자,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림을 뒤집었으니까 바깥쪽과 안쪽이 어느 것인지 구분하셔야 됩니다. 여기가 바깥쪽이고 여기가 안쪽이 되겠죠. 밀고 끌기 도구로 바꾸신 다음에 바깥쪽은 세 푼만 밀어냅니다. 즉 5푼이 남게 하는 거죠. 여기는 더블 클릭, 그 다음에 이쪽 편은 4푼이 나가야 됩니다. 4. 그 다음에 여기는 더블 클릭. 무슨 얘기인가 하면 결국은 바깥은 5푼이 남고 뒤는 4푼이 남는 거죠. 확인해 보겠습니다. 남고 여기에 뭔가 찌꺼기가 남아 있었네요. 여기 삭제를 하겠습니다. 반대편에도 한 토막이 남아 있을 거예요. 삭제. 한번 엑스레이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뭐가 있나? 이제 다 삭제가 됐네요. 이렇게 됐으면 이렇게 줄자 도구로 바꾸시고 여기서 더블 클릭을 하신 후에 여기서부터 안으로 6, 그 다음에 5, 그 다음에 6, 6, 5, 6입니다. 사각형 도구를 이용해서 여기서 여기까지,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밀고 끌기 도구로 안으로 세 푼씩만 밀어 넣습니다. 더블 클릭. 자, 이렇게 돌려주시고 줄자 도구로 바꾸신 후에 여기서 55, 반대로 21, 그 다음에 여기에서 21, 여기서는 반대로 55가 아니라 50입니다. 저 끝은 5푼이 끼어 들어가기 때문에 55고 여기는 이미 끼어 들어갔기 때문에 50만 한 겁니다. 여기서 21 이렇게 하고 사각형 도구로 바꾸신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는 여기서 여기까지, 그리고 밀고 끌기 도구로 이걸 offset 한 개까지 밀어 넣어 주시고 더블 클릭, 그 다음에 선택키로 바꾸고 요 선과 요 선은 삭제를 해버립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저쪽으로 이렇게 가서 역시 요 선과 요 선을 삭제를 하시고 이렇게 바짝 요 부분에 조각을 해야 되니까 줄자 도구로 바꾸시고 여기서 안쪽으로 0.5, 0.5입니다. 그 다음에 한번 2.5, 그 다음에 아래로부터 위로 5푼, 그 다음에 8푼, 8푼 선에서 3푼씩 양쪽으로 아래 위로 3푼씩 갈라주시고 홀을 선택을 하신 다음에 여기서 여기 그 다음에 1.3, 여기서 여기까지, 그리고 1.3 라인 도구로 바꾸시고 요 교차점에서 연결시켜주고 ESC 단절 여기까지 연결시켜주시고 그림을 약간만 이렇게 돌려주신 후에 밀고 끌기 도구로 offset 한 개까지 밀어내십니다. 자, 이제 바로 라인 도구로 바꾸시고 요 윗부분에서 여기에서 자, 조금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연결을 시켜 주셔야 됩니다. 일단 그렇게 하고 여기서 다시 클릭, 그 다음에 요 교차점을 거쳐서 그러면 연필선이 떨어지기 때문에 다시 클릭을 하시고 빨간 축선을 찾아서 연결, 다시 클릭을 하시고 이번에는 요 코너에 클릭을 해주시면 여기 사각면이 생겨나고 마우스 우측 면 교차 하시고 지우개 도구를 이용해서 이렇게 지우시고, 요 선도 지우시고 여기는 원의 곡선을 먼저 지우시고 그 다음에 요 선 지워주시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아까 연결시켰던 거 사명을 다 했으니까 지워주시고요. 자, 뒤편은 여기에선 요거 하나 지워주시고 이쪽 편에 하나를 더 하고 넘어가야 되겠네요. 라인을 여기서부터 이렇게 연결시켜 주시고 바깥 부분이 어디냐면 이쪽이죠. 바깥 부분은 문홈이 여기는 밀고 끌기 도구로 이 부분을 3푼, 아, 반대네요. 여기가 3푼이라 해야 됩니다. 안쪽 문이 홈이 저쪽 좌측 문은 안쪽으로 홈이 파여져 있습니다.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이렇게 됐죠? 맞죠? 자, 여기에 조각도 이렇게 정확하게 맞아 들어갔습니다. 다음 이쪽에 더블 클릭을 그대로 하시고 여기도 라인 도구로 여기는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 자, 여기요. 여기서 클릭을 하고 여기, 그 다음에 여기서 클릭을 해서 여기, 그 다음에 다시 클릭을 하고 요 코너에 클릭을 해주시면 면이 만들어지고 마우스 우측 면 교차, 그 다음에 지우개 도구로 지우시고 이쪽 안쪽에도 요거 지우시고 면 이렇게 지우시면 그 다음에 여기도 라인 도구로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는 안쪽이 홈이 나와야 되니까 밀고 끌기 도구로 세 푼을 당겨주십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고 얘는 삭제를 해버리고 얘를 선택을 해서 이동 도구로 마우스 포인트를 Y축에 두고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복사를 해서 480으로 옮기면 됩니다. 그리고 마우스 우측 대칭 녹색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이렇게 딱 정확하게 맞죠? 자, 이 문을 들여다볼까요? 여기도 이렇게 정확하게 맞았습니다. 한번 바깥에 클릭하시고 아래를 볼까요? 이쪽 아래가 잘못됐네요. 문지방 쪽이. 그게 아니라 여기는 홈이 바깥으로 나와야 됩니다. 더블 클릭을 하시고 여기는 이 홈이 자, 가만히 있어라. 그러면 일단 줄자 도구로 줄자 도구 할 거 없네요. 사각형 도구를 이용해서 이 코너에서 코너까지 연결시켜 주시고 이게 밀고 끌기 도구로 여기가 밀려 내려가지 않는군요. 안 내려가니까 결국은 이쪽을 끌어올려 주시고 그 다음에 지우개 도구로 이 부분은 지워 주십니다. 다음 라인 도구로 라인 도구 하기 전에 줄자 도구를 먼저 써서 여기서 세 푼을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줄 라인 안내선을 하나 얻어서 여기 연결시켜 주시고 그 다음에 사각형 도구로 이렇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반대편에서 만들어 와야 되는군요. 잘못했네요. 컨트롤 Z를 했습니다. 이쪽 편에서 그쪽 편이 사선이라 가지고 안 내려가는 거죠. 세 푼 내려가고 사각형 도구를 이용해서 만들어주고 밀고 끌기 도구로 여기서 끝까지 한번 클릭, 한번 다시 밀어서 그쪽까지 밀어버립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지워야 될 게 있을 겁니다.
여기 가서 요 선 없애야 되고 요거 없애야 되죠. 그렇게 하고 바깥에 클릭을 해보면 아래는 정확하게 됐는데 위가 조금 잘못된 것 같으네요. 네, 여기 반대로 했군요. 뭐냐면 밀고 끌기 도구로 얘는 안으로 들어가야 되고 얘가 세 푼이 나와야 됩니다. 뒤집어졌어요. 네. 뭐 착각을 하기 쉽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이제 예, 요 선이 다 맞아 들어갔죠. 아까는 잘못됐습니다. 자, 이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편집에 들어가서 안내선을 삭제하신 다음에 저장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